안녕하세요. 스위처 싸이다기2 3입니다 오늘은 1월 10일 화요일 좋은 아침입니다. 쌍용 티볼리 가솔린 2룬의 1.6LX 2016년 식 2015년 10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7 2 4 0 3 k m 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조석 대각선. 뒷면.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뒷좌석 시트깨끗하고요 핸드 스타트 버튼 키로수 72,000km 입니다 자, 운전석 작석깨끗하시요 네비 스타트 버튼 나와있습니다 네비 스타트 버튼 후방카메라 룸시러 하이패스 블스박스 2채널 들어가있작요 후방 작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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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트시트들있습 있습니다. 자, 트렁크 방향이고요, 깨끗합니다. 전동 접이식, 엔진룸, 필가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티볼리, 가솔린, 2인의 1.6LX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의차 싸기사 2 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의차 싸기사 2 4는100% 신명물 판매와 성인기록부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사기 o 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해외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 나와 있고요. 키로수 72,403km입니다. 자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근데 라제타 서포트 범퍼 바로 뒤에 라제타 서포트만 단순 교환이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사고 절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엔진 미션 절대로 손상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쌓은 티볼리 가솔린 2륜의1.6 lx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기 사기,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 주면 www 수입차 싸기 사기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티볼리, 02, 1 0 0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차액 가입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그레이, 브라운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스위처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롤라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쌍유 티볼리 가솔린 2륜의 1.6 LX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